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네, 이월 첫날, 이월 첫날 기쁜 마음으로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읽을 수 있음에 감사, 걸을 수 있음에 감사, 달릴 수 있음에 감사, 감사할 일 많은 오늘 되시고요. 어, 이천이십사 년 이월 한 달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감사 스마일은 정말 이 감사하다는 이 이야기를 이 말로 뱉으면서 항상 제 마음속에 그리고 제 행동 하나하나에 이 감사할 일이 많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정말 감사를 갖다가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람들이 꼭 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 일월 이십구일 날, 어, 디엠씨 삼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 청약을 갖다가 신청을, 어, 결과가 나왔는데요. 어, 신혼부부는 생각보다 접, 접수가 정말 많았습니다. 근데, 아, 저는 예상보다 적었다. 천구백이십오 명이 일단 청약을 했고요. 그리고 다자녀는, 어, 그것보다 거의 한 뭐 십분의 일? 십분의 일도 아니죠. 백분의 일, 백육십삼 명이 지원을 했는데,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 중에서 꼭 당첨자가 나오시기를, 어, 감사스마일 기원드리면서 아마 오늘 발표가 나올지 어찌됐건 간에 꼭 좋은 기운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오늘 아침에 드립니다. 제가 어제 모 카페에서 이걸 보다 보니까 여기에 삼송리 종로 답십리라는 이 백오십칠 번 버스를 보면서 아, 정말 제가 삼송에 있으면 사람들이 삼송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들 하는 얘기가 삼송리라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무슨 삼송리인가 했더니 아, 실제로 이 삼송리가 지명이 있었네요. 삼송리라는. 어, 종로 답십리까지 이렇게 다니는 버스가 있을 정도로 아, 이 삼송은, 어, 교통에 불모지는 아니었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삼송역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내리고 또 승차를 하는데 앞으로 삼송에는 더 좋은 일이 많을 것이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오늘 아침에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어, 제가 파이낸셜 뉴스하고 이제 세 가지 신문기사로 이야기를 드릴 텐데요. 먼저 김서연 기자님의 기사로 시작을 합니다. 방송 시청하시기 전에 다들 아시죠? 네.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스마일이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는데 큰 힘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뭐 댓글, 알림까지, 어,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지난번에 사 차 사전청약 십구 점 육 대 일 경쟁률, 서울 위례랑 고양 창릉이 최고의 이런 사전청약 경쟁률을 보였다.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어, 창릉 에스 삼 블럭 나눔형에 대해서 정말 뜨거운 관심이 있었습니다. 뭐 경쟁률은 제가 오늘 <laughs> 뭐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지만 여기에 나눔의 사십 점 일 대 일, 그다음에 서울 마곡 같은 경우는 삼십 점 칠 대 일, 어, 그리고 서울위례 같은 경우 육십오 점 일 대 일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는데, 상대적으로 서울대방 같은 경우는 그래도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몰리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홈은 청년과 무주택 서민을 위해서 공공주택 오십만 원을 공급하는 정책입니다. 지난 삼, 지난 세 차례 사전청약에 이어가지고 이번 사 차에도 신청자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십, 삼십 대가 차지하는 등의 청년들의 높은 관심을 받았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어, 정말, 어, 누구 말 맞다나 이게 언제 지금 이 본청약을 하고 말 그대로 이제 입주를 언제 할지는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예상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계약금을 넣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사전청약 했던 단지가 취소가 되거나 아니면 무기한 연기가 된다고 하더라도 어디 가서 이걸 하소연을 할 데가 없다는 말씀을 오늘 드리면서 관련해가지고 이제, 어, 뉴시스의 이예슬 기자님 기사로 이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이 사전청약 관련해가지고 정말 저에게 많이 여쭤보시고 문의하시는데, 제가 문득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어, 정말 그 부동산 사장님들하고 이제 운동하는 모임이 있다 보니까 창릉 삼 기 신도시를 거쳐가지고 이제 화랑사거리 교차로를 지나서, 어, 저기, 어, 향동 쪽에 이제 제가 이제 운동을 하러 다니는데, 그쪽으로 이제, 이제 삼송에서 그쪽으로 지나다니면서 이천십구 년도에 창릉도 이제, 어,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오겠다라고 했는데, 정말 지금까지 뭐 지티엑스 에이 공사만 뭐 양쪽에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만 계속 보는데 변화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 그런데 착공을 올 하반기 한다고 하는데, 물론 창릉 첫마을은 물론 계획대로 이제, 어, 올 하반기에 착공이 들어갈 수가 있고, 이제 신도시 착공이 들어가면서 입주가 계획대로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나머지에 있는 이제 이런 사전 청약을 갖다가 과연 계속적으로 기다려야 되는 건지, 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문득. 그래서 정말 이천삼십 년에도 입주가 안 되면 어떡할까, 아, 그런 생각이 불현듯이 들어서 오늘 아침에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조금 좀 이야기를 좀 드리면, 이십, 삼십 대 같은 경우에 사전청약을 갖다 기다리셔가지고 내가 어떻게 보면 이런, 어, 십 년을 기다리든 뭐 십몇 년을 기다려도 일단 그런 것들이 조금 덜 할 수가 있겠지만, 삼, 사십 대가 이런 것들을 기다린다고 했을 때는 이미 자녀들이 다 성장을 해버리고 이제 그렇게 될 경우에 이런 것들이 미치는 또 영향이 상당히 클 것 같아서, 또 어떤 전문가분들은 또 그런 이야기를 또 하세요. 어, 사전청약이 정말 이 희망 고문이다. 그런 이야기를 갖다가 저도 이제 들으면서 과연 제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계속해서 창릉 사전청약을 기다려야 되냐, 되느냐, 나는 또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되느냐, 참 이런 딜레마에 제가 좀 빠져 있다 보니까 오늘 좀 이야기 좀 드립니다. 일단 내 집 마련을 원하는 수요자들에게 안도감을 주기 위해서 분양 일정을 미리 당기는 사전청약. 하지만 예정된 본청약 일정이 늦어지는 등 사업이 지연되는 현장이 적지 않습니다. 사실적으로 민간 사전청약 같은 경우에는 저는 폐지를 했으면 좋겠다. 왜 그러냐면 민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 사업성, 이익이 생기지 않으면 이게 할 이유가 없는데 이 손해를 보고 이 장사를 갖다가 아니면 청약을 갖다 하거나 아니면 이 사업을 갖다 진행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제 어, 지난달, 그러니까 일월 달에 실제 인천에서 이런 또 사업이 취소되는 현장이 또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문득 물론 창릉에 뭐 에스 원, 에스 사, 에스 오, 에스 유 그리고 에스 삼 블럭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뭐 취소될 확률이 뭐 상당히 적겠지만 민간 사전청약은 정말 어 이런 취소될 확률이 또 높아질 수도 있다. 왜냐하면 건설 자재값 상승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 지금 분위기가 건설업 분위기가 별로 좋지가 않기 때문에 어 만약에 공공아파트 사전청약을 갖다가 내가 계속적으로 기다려서 내가 종잣돈이 없어서 기다려야 되겠다고 하신 분들은 뭐 제가 그것까지는 뜯어 말릴 수는 없지만 민간 사전청약 같은 경우에는 이 제도를 갖다가 정말 좀 많은 어, 부분에 있어서 좀 제도를 보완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 계약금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사업이 취소된다고 하더라도 누구를 원망할 수가 없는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저는 이 사전청약에 대해서 지금이라도 조금 생각을 좀 달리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이야기 드립니다. 지난해 구월 기준 삼 기 신도시 등에서 사전청약이 시행된 팔십이 개 지구 중에서 이십오 개 지구에서는 사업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뭐 문화재라든지 뭐 보호종 발견이라든지 착공이 지금 안 되다 보니까 지난해 오월에 본청약이 진행될 예정이었던 의왕, 월암 또 장항지구 같은 경우에서도 어, 공공분양에서 지금 본청약이 지금 일 년 delay 돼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이 년 거의 이 년이 delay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내가 그걸 기다릴 수 있어도, 있어도 괜찮으실 <clears throat> 분들께는 괜찮겠지만 이런 것들이 만약 기다리지 못하실 분들께는 어떻게 보면 희망 고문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께는 이런 이야기를 꼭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아침에 좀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인천 서구의 검단 신도시의 에이비 이십 다시 이 블럭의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사전청약을 받으면서 본청약 일정을 그해 구월로 안내했지만 실제로는 일 년이 훨씬 지나가지고 이달에야 실시됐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전용면적 칠십이 기준 예상 분양가는 삼억 구천구백만 원이었는데 거의 사억 삼천오백만 원으로 거의 십 퍼센트 정도 뛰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이 공공분양도 오 퍼센트 이내로 해서 분양가가 본청약 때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저는 오 퍼센트는 넘어갈 수도 있다. 그래서 십 퍼센트까지가 마지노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 본청약 에스 삼 블록 예를 들게 되면 오 점 오에서 내가 본청약 때 오 점 오로 입주를, 그러니까 본청약, 어, 청약, 그러니까 본청약 때 오억 오천의 분양가가 될 거라는 이런 순진한 생각은 빨리 지우셔야 된다. 최소한 십 퍼센트, 그러니까 오천오백 정도가 올라갈 수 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육억대 초반에 만약에 본청약을 이천이십오 년 뭐 삼월에만 한다고 하면 좋겠지만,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에스 삼 블록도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본청약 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최소 일 년이나 이 년이 늦춰질 것 같고, 입주도 이천이십구 년보다는 이천삼십 년 넘어서 입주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공공분양 사전청약을 갖다 기다리신 분들은 시간이 더 많이 걸릴 것 같다. 시간이 더 많이 걸릴 수 있다. 그리고 종잣돈을 더 많이 모아야 된다라는 이런 생각을 꼭 가지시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뉴홈 사 차 사전청약을 시행했던 서울대방 같은 경우에도 비교적 저조했습니다. 그 이유가 여기가 인근에 삼 차에 공급된 인근 수방사부지는 경쟁률이 이백팔십삼 대 일이었는데, 여기가 본청약이 쉽게 말해가지고 입주가 이천삼십이 년, 그러니까 여기는 본청약이 이천삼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에 내가 사전청약을 해가지고 본청약 때까지 육 년을 기다려야 되는데 실제 입주까지도 팔 년이나 걸리기 때문에, 아, 내가 팔 년 후를 갖다가 내가 기다릴 수 있을까? 내가 팔 년 동안을 갖다가 정말 사전청약의 이, 어, 정말 지위만 가지고 만약에 팔 년이 지나서 정말 주변 시세라든지 서울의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정말 더 많이 올라버리거나 또 어떻게 되는 상황을 갖다가 또 우리가 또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세-, 생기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될 것인지를 약간 좀 불확실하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사전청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창릉이라든지 위례에 더 많이 몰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제가 이제 종잣돈이 있으신 분들께는 정말 계속해서 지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잖아요. 지금이라도 정말 내 집 마련을 갖다 하시고 신축 분양만 마냥 기다리지 마시고 정말 내가, 어, 직주 근접이 가능한 그런 곳이나 아니면 내, 어, 예를 들어서 내 능력 범위 내에서 대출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어, 정말 신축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십 년 이내, 뭐 십오 년 이내에 아파트로 내 집 마련을 하셔도 충분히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 이명박 정부 당시에 예제, 예전에 보금자리주택 저는 경험을 해서 알고 있지만 이때도 이천구 년 십 년도에 사전예약 당첨자가 실제 본청약 계약자는 절반도 안 됐습니다. 이때도 엄청나게 많이 기다려가지고 또 들어가신 사업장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종잣돈이 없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또 기다려야 되는 이런 또 딜레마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팩트 하나는 사전청약이, 어, 계획대로, 본청약이 계획대로 그렇게 되는 그런 현장이 앞으로 그런 현장이 더 줄어들면 더 줄어들었지 늘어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저는 그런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경제의 이유정 기자님의 기사인데요. 잡음 많은 사전청약, 어, 분양가 고정 법안까지 나왔다. 이 분양가를 갖다 고정을 갖다가 만약에 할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 분양가 고정은 국민들의 세금을 갖다가 이제 또 나눠주는 거다 보니까 지금도 사람들이 어, 신축 분양을 갖다가 간절히 원하고 있고, 일단은 뭐 지금 고양시를 예를 들게 되면 아직도 삼십 평대 아파트를 오억에서 육억대로 분양을 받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그분들의 마음을 갖다가 뭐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 사실상 오억에서 육억의 분양가는 이제 나오지 않을 겁니다. 만약에 오억에서 육억의 분양가가 나온다라고 하면 감사스마일을 찾아오십시오. 저에게 따져주셔도, 따지셔도 됩니다. 그 정도로 앞으로 그 분양가는 팔십사 기준입니다. 어떤 분이 이제 제가 엊그제 이제 어떤 영상을 하나 올렸더니 댓글을 남겼더라고요. 아, 제일 풍경채 칠억대 초반에 왜 분양을 받으라고 하느냐. 그게 제가 딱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도에 어, 삼송이라든지 지축에 분양했을 때 그때 사람들에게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때 어떤 이야기를 들었냐면 오억의 분양가인데 이렇게 비싼데 왜 분양을 받으라고 하느냐, 저에게 했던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 년 전입니다. 근데 지금 오 년 후가 지났어요. 야, 거기 지하철도 없는데 왜 거기 제일 풍경채 분양을 받으라고 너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느냐, 전문가 맞느냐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오 년 전에 이야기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십 년 전에 이야기를 또 들었습니다. 십 년 전에 삼억대 분양가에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왜 그렇게 분양을 받으라고 하느냐. 동일하게 똑같이 십 년 전에 들었던 이야기, 오 년 전에 들었던 이야기 지금도 똑같이 듣습니다. 왜일까요? 십 년 전에 일억의 가치하고 지금의 일억의 가치가 같나요? 지금의 십 년 전에 짜장면 가격하고 지금의 십 년 후에 짜장면 가격이 같나요? 앞으로 오 년 후에 그러면 아파트 분양가가 지금처럼 칠억의 분양가가 나올 것 같으신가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사람들이 정말 과거 속에서 현재를 봐야 되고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를 알아야 되는데 정말 어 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그런 것들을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공사비 급등의 수익성이 악화되고 불확실성이 커지게 되면서 이제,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사전청약을 갖다가 이제 만약에 민간에서도 이제 공공, 그러니까 민간, 공공은 사전청약 할 수 있어요. 근데 민간 분양, 민간 시행사에게 너희들 사전청약 해라. 땅 싸게 줄 테니까. 그래도 아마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너무 지금 건설업이 힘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서울 수도권에 뭐 미분양이 증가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미분, 서울 수도권은 앞으로 미분양이 없으면 없고 앞으로 이제, 어, 아파트 공급도 더더욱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제 방송을 오늘 보시는 분들은 이런 파급 효과를 모르지만 감사스마일 이천구 년도부터 부동산 현장에서 어떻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갔고 내려갔고 올라갔고 내려갔던 것들을 현장에서 봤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제 어떻게 부동산이 펼쳐질 것인지는 저는 이제 불을 보듯이 지금 보입니다. 그게. 그런데 안타까운 거는 지금 무주택자 분들이라든지 내가 일주택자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어 아직도 이제 아 집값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내가 살고 있는 집은 싸고 내가 갈 집은 비싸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 이제 구축과 신축의 분양가가 별 차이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서울은 신축 분양가가 더 싸겠지만 이제 고양이라든지 경기도 일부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구축, 기축에 있는 아파트보다 신축에 있는 분양가가 더 비싸니까 어, 이걸 갖다 신축을 갖다 분양을 갖다 받는 게 좀 부담스러운 거죠. 그리고 제가 어젠가 또 말씀드렸던 게 하나 있는데, 앞으로 계약금은 십 퍼센트로 이제 할 수 없어요. 이제 공공분양은 아마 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전 민간 분양은 앞으로 이제 최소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 이십 대 육십 대 이십, 십 대 육십, 삼십 이런 개념이 이제 앞으로 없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하시고 이제 앞으로 민간 사전청약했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을 오늘 마지막으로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실제로 여기 파주 운정 에이 이십 지구 같은 경우 초등학교 설립 문제로 해서 이천이십육 년 삼월로 예정했던 사업기간이 이천이십칠 년 유월로 늦춰졌습니다. 제가 또 알고 있는 최근에 공사 현장에 예를 들어서 어, 가까운 예를 들게 되면 화정에 어, 일루 화정에 있는 오피스텔 아파트 그 입주가 원래는 이월로 돼 있는데 거기도 두 달 늦춰졌고, 또 제가 알고 있기로 또 일산의 엘로이에 있는 아파텔도 공사 기간이 내년 삼월로 이제 준공이 이제 목표로 되어 있는데 최소 삼 개월 지금 늦어질 것 같고, 또 운정에 있는 어, 힐스테이트 운정도 아마 계획보다는 조금 더 늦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 준공 공기 맞추는 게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 너무너무 힘들다는 게 그냥 단순하게 자재값이나 원자재뿐만이 아니라 이제 안전점검이라든지 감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강화되다 보니까 앞으로는 이제 아파트는 무조건 삼 년 이상이 걸리면 이상 걸렸지 삼 년 이내로 못 짓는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또 엊그제도 일기 신도시 뭐 특별법 관련해가지고 이제 선도지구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 이야기는 제가 또, 어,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앞으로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 뭐 통과되고 선도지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부수고 새로 짓는데 과연 몇 년 걸릴 것인가? 기본적으로 부수고 새로 짓는 데는 칠 년이 걸립니다. 칠 년. 부수는데 삼 년, 그 다음에 새로 짓는데 뭐 한 사 년 그렇게 걸리는데, 여러 가지의 이런 것들을 만약에 어 예를 들어서 뭐 조합 설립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해 나간다고 아무리 패스트트랙으로 해 나간다고 하더라도 최소 십 년 걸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스타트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천삼십오 년입니다. 이천삼십오 년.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 공급은 너무너무 부족하고, 창릉뿐만 아니라 삼 기 신도시의 이런 사전청약만 우리가 희망고문으로 볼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 사전청약은 정말 이십 대, 삼십 대에 정말 젊은 층에서 내가 종잣돈 없으신 분들은 그나, 그나마 조금 기다려야 돼, 기다리면서 내가 종잣돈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둬야 되고, 지금의 삼십 세대, 사십 세대는 제가 봤을 때는 빨리 이 사전청약을 갖다가 머릿속에 좀 지우시고 내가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을 갖다가 내 능력에 맞춰갖고 하실 것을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 어, 민간단지 중에 제이의 우미린, 그러니까 지난번에 사업 포기를 했던 게 우미린인데, 한 청약 전문가는 사전청약 제도의 가장 큰 문제는 분양가와 입주시기 일정에 대한 불확실성 리스크를 수요자에게 전가하는 것이다. 공급자 입장에서도 금리와 공사비가 올라가지고 수익성을 담보할 수 없고 분양성이 떨어지는 곳이 늘어나서 애물단지가 되고 있다. 차라리 사전청약을 하지 마시고 그냥 차라리 본청약 조금 늦게 하더라도 본청약, 쉽게 말해서 계약금이 들어갈 수 있는, 계약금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내가 만약에 계약을 포기한다고 하면 계약금을 날리는 거고, 만약에 이 사업장에서 만약에 사업을 못하겠다고 하면 계약금을 두 배로 배액배상을 갖다 하는 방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정말 할 수 있는 단지에서만 청약을 갖다 할 수 있을 거고 사업을 할 수 있다, 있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여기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정치권에서 분양가를 사전에 고정하도록 하는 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건 말이 안 된다 라는 말씀드립니다. 그렇다고 하면 더더욱 지금도 사람들이 집값이 비싸고 지금도 어 정말 어 집값이 비싸서 집을 못 산다고 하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그렇다고 하면 만약에 사전청약의 경쟁률은 만약에 이렇게 많이 법 개정이 추진돼가지고 된다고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사전청약을 갖다 기다릴 거고, 그렇다고 하면 기존에 있는 주택시장은 이렇게 순환이 되지 않으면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아파트를 분양을 받으려고 대기를 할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앞으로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 공급은 더더욱 부정, 아, 더더욱 부족해질 것이고 로또 청약을 갖다가 더더욱 사람들이 많이 노릴 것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공공주택 사전청약 시에 확정 분양 가격을 공격, 공고한다는 거는 정말 세금을 갖다가 이런 분들께, 이 무주택자분들에게 세금을 갖다가 어, 나눠준다라고 밖에 생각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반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가 오늘 어, 결론을 드리면요. 잠시만요. 많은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을 희망하고 있고요. 저에게 찾아와서 하시는 얘기가 공통적으로 어떻게 하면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어떻게 하면 내 가진 돈에서 제일로 좋은 입지로 가져갈 수 있을까요? 그거를 많은 분들이 물어보고 있고, 최근에 이십, 삼십 대 분들은 결혼 혼인신고도 하지 않으면서 정말 이 아파트 분양을 받으려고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그렇다고 이 사전청약 제도를 갖다가 제가 없애자라고 이야기를 드리게 되면 많은 분들이 또 어, 너가 뭔데 사전청약 제도를 없애냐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사전청약 제도가 정말 이 부동산 시장에 도움이 되는 제도가 아닙니다. 엄밀히 따지게 되면 대기 수요만 더 늘려놓고, 엄밀히 따지게 되면 이제 임대 수요만 더 이제 많이 양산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비 청약자의 이런 사전청약 제도의 실효성이 정말 낮기 때문에 이번에 아예 공공이든 민간이든 확실하게 이 사전청약을 갖다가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정말 계획대로 진행될 수 있는 곳만 사전청약을 갖다 진행을 갖다 해 나가는 게 맞고, 만약에 계획보다 늦어진다라고 하면 사전청약 분양을 받으신 분께 뭔가를 갖다가 뭐 혜택을 갖다가 조금 더 줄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이 사전청약에 이런 무분별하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사전청약 당첨돼놓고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정말 분양가가 계획보다 더 많이 올라가게 되고 또 심지어는 또 취소가 되는 그런 단지까지 발생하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사전청약을 갖다가 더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본청약으로 해가지고 더 많은 것들을 해 나갈 수 있도록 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오늘 끝으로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누구나 지금 제가 보니까 어 제가 몇 년 전에는 사람들에게 빌라 사지 마시고 아파트 사시고 아파트보다 이제 오피스텔도 원룸 투룸보다는 어, 쓰리룸 이상으로 이렇게 하시라는 이야기를 많이 드렸을 때는 그때는 그런 이야기에 귀를 담지 않았지만 지금은 제가 이런 이야기 안 드려도 많은 분들이 최일로 일 순위로 원하는 건 아파트입니다. 근데 아파트의 공급이 그렇게 수도권에 많지 않다는 말씀을 오늘 끝으로 드리면서 지금은 사람들이 모를 거예요. 그러나 이제 이월 달이 되었고 설 명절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오게 되면 감사스마일의 이야기가 와닿으실 거라는 말씀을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청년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서 공공분양주택 사전청약을 해 나가는 게 맞다라고는 생각하지만 이 사전청약이 마냥 희망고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또 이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번 제도의 손질이 꼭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월 첫날 행복한 소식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어찌됐든 간에 조금 안 좋게 들리실 수도 있었겠지만 중요한 팩트 하나는 많은 사람들이 내 집을 갖다 희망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를 선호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아파트 공급이 많지 않다. 그렇다고 하면 앞으로 다음번에 아파트가 만약에 부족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 것인가. 마냥 마냥 아파트 사지 말고 사전청약 기다리시고 본청약 기다리라고 해서는 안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하시고 <clears throat> 이월도 행복한 어, 정말 이월 한 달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